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로 12절까지입니다. 네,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영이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영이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살아계신 영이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영이시다.
영이시기 때문에 어디나 충만합니다. 예레미야 23장 23절에 보면 온 천하에 충만하시다고 그랬어요. 영이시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시려면 영이셔야 돼요. 영이시여야 하나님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영이 살아있는 영이 있고 죽은 영이 있습니다. 그건 귀신, 죽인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영, 그리고 무한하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길 원하시는 그 살아계신 그 생명의 속성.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은 뭐냐면 그 생명의 속성, 살아계심의 그 생명의 속성이 있어요. 귀신들은 죽이는 영이에요. 귀신이 딱 들리면 병들어요. 정신도 병들지, 육체도 병들지, 환경도 병들지, 모든 것들이 병들어버려요. 그리고 유혹해서 자꾸 하나님과 진리와 멀어지게 만들어요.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 멀어지게 만들어요. 말씀 있는 시간이 점점 멀어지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 영이시기에 참되사. 참을 찾는다면 예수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없어요. 참되시기 때문에 그걸 진리라고 표현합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2000년 전에 진리이신 그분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는 이유가 뭘까? 변치 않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는요, 어린아이가 갖고 있던, 노인이 갖고 있던, 그걸 믿고 순종하는 자에겐 진리는 동일한 값어치의 역사를 합니다. 미국 같은 데서 어린아이가 20불짜리 이상 돈을 가지고 가게를 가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우리나라는 무조건 돈 받고 그냥 5만 원짜리 가져가든 10만 원짜리 가져가든 돈 받고 맞벌이 해주지만, 미국 같은 데서는요, 어린아이가 20불 이상, 2만 원짜리 이상 가지고 슈퍼마켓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 부모한테 전화를 합니다. 특별히 100불짜리 들고 50불짜리나 100불짜리, 5만 원이나 10만 원짜리 들고 오잖아요. 그러면 즉시 부모에게 전화합니다. 얘가 이 50불짜리 가지고 왜 왔느냐? 물어봅니다. 어린아이는 1불, 1,000원, 2,000원짜리 그런 걸 가져야 된다는 그런 개념을 갖고 어린아이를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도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변치 않아요. 진리는 변치 않아요. 진리이기 때문에 생명이고요. 진리이기 때문에 영광이 비칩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1장 3절 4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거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4절에 이렇게 말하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 사람들의 빛이라고.
진리니까. 변치 않아요. 진리니까. 굴절이 없어요. 여러분, 빛이 굴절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뭐 하지만 어느 정도 가면 없어져 버립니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진리만 굴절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이름, 예수 이름은 아버지의 이름이에요. 아버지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셔서 그 이름을 예수, 그분이 인자이신 그분이 갖고 오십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신자들 중에도, 많은 학자들 중에도 왜 예수 이름이 아버지 이름이냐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무식이 찬란한 겁니다. 성경을 안 읽었다는 소리입니다. 성경은요, 요한복음 5장 43절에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이 땅에 왔다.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다른 사람이 성령께서 예수 이름으로 오시면 우리가 영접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11절 12절에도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여 지키게 하시옵소서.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예수 이름은 내 영혼을 보존하는 이름이다.
내 영혼을 보존하는
12절에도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여 지키었나이다. 그래요. 예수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예수 믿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을 믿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영혼을 보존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을 쓴 것도 있다. 아버지 이름 따로 아들의 이름이 따로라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 같다라 그런 거예요. 아들이 가져온 이름을 예수로 하고, 예수는 이 땅에 계실 적에 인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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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버지 앞에 철두철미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 이름, 예수 이름. 이름은 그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예수는 죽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인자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선 것을 보노라 라고 빌립 집사를 통해서, 아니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인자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예수 이름은 우리 심령에 주셔서 우리가 그 이름, 예수 이름, 죄용서의 이름, 거듭남의 이름, 영생의 이름을 부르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형상으로 섬기는 거 아닙니다. 하다못해 옛날 노인들 새벽에 일어나서 장독대에다가 정한수라고 그러죠. 맨 처음에 물 떠가지고 장독대에 올려놓고 손바닥 대, 이게 우상이에요. 그게.
예수 이름은 섬기라고 주신 이름. 하나님은 앵두 오노마티 예수, 예수 이름을 불러라. 그 이름을 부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섬기는 이름을 주셔서 구약 성경에도요, 카라베심 야훼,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라 그랬다고. 근데 그들은 부르지 않았어요. 그냥 구약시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그냥 그 이름, 거룩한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불러? 그 이름이 나오면 이렇게 불렀어요. 묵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호와라, 야훼라고 했다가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이름이 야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포네틱이 틀리다 이거지. 뭐 잊어버려서 그래. 그래서 그 이름을 변형시켰어요. 엘샤다이로, 엘로힘으로. 근데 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셔서, 예수 이름을 주셔서 그 이름으로 죄 용서받고 그 이름으로 구원받고 그 이름으로 거듭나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 담대히 지성소까지 뛰어들어갈 수 있는 능력은 그 이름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 곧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셔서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세상에 그 어떤 흉악한 죄악을 졌을지라도 용서받을 수 있는 은혜와 은총을 얻었습니다. 예수 이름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은요, 교리가 아닙니다. 교리적으로 어떻게 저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하고 내 마음이 기쁘고 내 마음이 즐거우면 그것이 예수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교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기 기분에 의해서 예수가 내 심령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그리고 그 이름, 예수 이름은 영생의 이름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 다른 것을 따지지 않습니다. 너 이 땅에서 잘생겼어, 못생겼어? 이 땅에서 부자였어, 가난했어? 이 땅에서 건강해서 병약했어? 이 땅에서 너 이뻤어, 안 이뻤어? 이거 따지지 않는다니까. 오직 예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예수 이름을 믿느냐 믿지 않았느냐, 요것만 보세요. 예수 이름을 믿었다면, 내가 예수 이름을 믿었니? 그럼 네 영혼의 때를 위해서 너 예수 이름으로 뭐 준비했니? 면류관 준비했니? 내가 너에게 맡긴 달란트 있지 않니? 그거 이뤘니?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문 밖에 쫓겨나 버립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최소한 한 달란트 이상은 다 받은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한번 쓱 보면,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한번 쓱 보면 그대로 해요.
뭐 어디 가서 뭐 하는 거 보면 눈을, 그걸 제가 받아가지고요. 내 앞에서 뭐 어떻게 한번 하면 그대로 복사해낼 수 있어요. 그대로. 참 희한해요. 그러니까 내 앞에서 한번 해봐. 한번 해보면 그대로 찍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손재주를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요. 이처럼 우리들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달란트가 있어요. 한 가지 이상의 달란트도 있고, 그 달란트를 자기 육체만 위해 쓰지 말라는 거예요. 시간 허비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 이름, 예수 이름 받았다면, 그 예수 이름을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믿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있다면 자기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요, 영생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신령한 것이 우리 책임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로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이제는 성령으로 신령해야 된다.
성령으로 신령해야 한다.
신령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신령하지 않으면, 신령한 사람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뜻을 압니다. 그 역사도 압니다. 계획도 압니다. 의도도 압니다. 충만하면 그것이 보여요. 사람이 영적인 것은요, 충만하면 그 일이 보이고 그 일을 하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충만함이 딱 떨어지면 기억도 없어져 버립니다. 기억에서도 사라져 버립니다. 이 영적인 거라서 그래요. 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 한번 놓치면요, 다시 회복하려면요, 3배 이상 힘듭니다. 어떤 사람이 은사를 잊어버렸어요. 그 은사를 찾으려고 애쓰고 애쓰고 3배 이상 힘들어서 막 그래도 회복이 안 됐다라고 하는 분들을 찾아봤습니다. 우리가 아는 분들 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령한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 그의 직분이 무엇인고, 그가 왜 오셨는지, 그 일이 무엇인지, 그가 무엇을 이루었는지 그걸 알아요. 그냥 오셔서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 매맞고 가난하고 나를 위해서 죽고 부활하셔서, 이건 초보적인 신앙입니다. 어린아이적 신앙입니다. 갓난아기는요, 울면 다 됩니다. 갓난아기는 울면 다 돼요. 배고파도 울면 되고, 똥 싸도 울면 되고, 오줌 싸도 울면 되고, 노해도 울면 되고, 기분 좋아도 울면 되고, 아파도 울면 되고, 울면 다 됩니다. 근데 30이 넘었는데 울면 다 된다면 이건 병신이지.
이건 부모의 근심이지. 우리가 초보적인 맨 처음의 신앙은 예수님 날 위해 살찌셨습니다. 날 위해 가난하셨습니다. 날 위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그거 죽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첫사랑이요. 이걸 끝없이 내 속에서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태어난 거니까. 근데도 믿은 지 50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그 소리만 하고 있다라면 성장이 되지 않았어. 아니 예수의 뜻이 뭐요? 땅끝까지는 내 증인되라 한 거 아니요. 가르쳐 지키게 행하라 하지 않았어. 그거는 없어지고 그것만 아멘, 아멘, 아멘만 하고 있네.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 그것이 무엇이며 왜 오셨는지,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그걸 아는 자가 신령한 자입니다. 그리고 내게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라. 저는 지금도 마음의 부담이 있어요. 야, 자기 영혼의 때를 저렇게 준비한다. 주님은 그럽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5장 27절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다 하시던 그분이 나에게 명령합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좀 되어 땅 끝까지 이르러 가르쳐 지키게 행하라 하신 그 말씀 위로다. 그리고요, 신령한 사람은요 성령의 은사를 합니다. 제발 부탁할게요. 다시는 이런 일 하지 마세요. 받아들었다 하는 사람들 주위에 가까이 두면 안 됩니다. 내가 봤는데 이렇고, 내가 꿈꿨는데 저렇고, 내가 뭐 기도하는데 어떤 것이 확 보였고 뭐 하지 말라니까요. 귀신들도 그렇게 동일하게 합니다. 무당들도 동일하게 합니다. 환상이 보여줄 수 있고 음성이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갖지 않으면 안 돼요. 은사 주셨어요, 내게. 여러분들에게 은사 주셨어요. 은사를 주셨으니 그 은사가 열매화되어야 돼요. 나만 겨우 먹고 사는 정도의 그것이 아니라, 자기 영혼만 유지시키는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일부 몇몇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줬어요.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어요. 이거 어마어마한 거 아닌가요? 엘리야에게 하늘에서 불을 내릴 수 있는 능력. 또 가서 선언합니다. 내가 말하지 않으면 비가 안 와. 그 말에 거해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3년 6개월 비가 안 옵니다. 또 가서 기도하니까 비가 오고.
일부 특정한 사람들에게 주셨어요. 그러나 신약시대에 한번 따라 믿는 나에게 구하시는 대로 주신다.
믿는 나에게 구하시는 대로 주신다.
주신다고 그랬어요. 은사들이. 은사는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깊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향한 뜻을 깊이 하는 거예요. 낚시를 하려고 사람들 가면 고기는 보이는데 낚시꾼이 못 잡으면 그 안타까워서 막 도구들을 막 가지고 가서 어떻게든 잡으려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사가 너부러져 있어요. 내가 게을러서 내가 다른 것에 관심이 많아서 그 은사를 구하지 못하는 그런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요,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으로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고요. 병든 자에게 손 얹어서 손만 내주세요. 책임지는 게 아니라 병들었다고 누가 기도해달라 그러면 난 능력 없는데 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그냥 손만 내주세요. 고침받든 고침받지 않든 그거는 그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손만 내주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8절에 뱀을 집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이 손 즉 나으리라 했으니 나 손만 얹어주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손만 얹어주는 거예요. 손만 빌려주는 거예요. 입술만 빌려주는 거예요. 귀신들도 알아보고 떨면서 쫓겨나가야 합니다. 예전에 재림이하고 선교 방글라데시 사역할 적에 어려서 비자 여행을 6개월, 3개월마다 한 번씩 캘카타를 가는데 인도 캘카타를 방글라 말로는 꼴까따라고 합니다. 근데 그 지역에서는 양복을 입을 정도의 사람은요, 대단히 하이 클래스 사람입니다. 대단히 높은 계급의 사람입니다. 아내와 아이들을 어린이니까 재림이는 21일 만에 비행기를 타고 갔으니까. 그러니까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집에 놔두고 이제 음식 사러 나갔는데 어떤 사람이 양복 입은 사람이 나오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랬더니 캘카타 하수구는요, 새벽에 가보면 남자 여자가 엉덩이 까고 똥 싸고 오줌 싸는 데가 캘카타 하수구입니다. 거길 터석 주저앉더니 손가락하고 손을 지금 거기 들고 막 후져요. 그래서 뭐, 저기 왜 그러나 그래. 가만히 봐서 그랬더니 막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고개를 흔들어가면서 그러더라고요. 이 알아봤거나 이 저주받은 주시나.
여러분들 이런 능력과 이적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내 손에 신유를 주시고 내 눈에 은사를 주셔서 바라만 봐도 귀신이 떠나고 손 얹기만 해도 병이 떠나고 내 목소리 듣기만 해도 귀신이 떠나는 역사 있게 하시옵소서.
신유를 주시고 내 눈에 은사를 주셔서 바라만 봐도 귀신이 떠나고 손 얹기만 해도 병이 떠나고 내 목소리 듣기만 해도 귀신이 떠나는 역사 있게 하소서.
쉽게 말하면 여러분 기도할 때 내 말에 내 눈에 내 손끝에 거해 주세요. 이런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바라만 봐도 만지기만 해도 예수의 살아계신 현존하죠. 지금 한국교회가 병들어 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능력들 다 부정해버렸어요. 이 능력들 전부 다 무당으로 취급해버렸어요. 귀신 쫓고 병자에게 손 얹어 고치고 이런 건 70년대, 80년대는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랬더니 신학이 발전하면서 이것이 무당화돼 버렸어요. 병원, 뭐 교회가 병 고치면 병원인가 뭐. 그러지 마! 방언하면 저자! 귀신이 쫓으면 뭐라고 그러지 않게 무당이냐, 무당도 귀신 쫓는다. 여러분들 자기 말로 형벌 받아요. 자기 말로. 왜 그런지 아세요? 예수를 무당처럼 낮췄고 무당을 예수처럼 높인 성령 방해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고 이적과 표적을 행하니까 그때 당시에 있던 바리새인들이 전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서는 절대로 안 된다. 똥집 주인 마귀의 힘을 귀신의 왕을 힘입지 않고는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 불러서 세웠어요. 세워놓고 얘기했어요. 다른 건 다 용서되지만 말로 성령을 방해하면 오는 이 세상에도 용서 없지만 어느 세상에서도 용서함이 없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어요. 한국 교회가요, 이것 때문에 병들어 버렸어요. 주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신유와 이적과 축사의 능력입니다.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세요. 변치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변한다면 왜 믿어요? 변한다면. 뭐 4대 성자라고 하는 뭐 논어, 뭐 석가, 뭐 맹자, 공자, 뭐 이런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이 말해놓은 거 참 좋은 거 많아요. 그런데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 사람아 살아있는 삶도 모르는데 죽어서 그걸 어떻게 하는가? 예수는 정확하게 말했어요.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와서 너를 반드시 데려간다. 이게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신령해야 합니다. 예수가 하시던 일들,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했어요. 물론 집사님들도 했어요.
빌립 집사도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까지도 그 일을 했어요. 그 다음에 속사도들이 했어요. 그 다음부터 문제 교부들이 그 일을 한다 하면서 교부 때부터 타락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와서 다시 한번 따라하십시다. 회복하자.
회복하자.
성경을 회복하세요. 믿음을 회복하세요. 믿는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믿는 나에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내게 맡긴 사명이 있어요. 그 내게 맡긴 사명 여러 가지가 있겠죠. 손가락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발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눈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귀의 역할과 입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맡긴 예수의 일이 있어요. 그건 이루시고 가셔야 합니다. 예수와 연합한 자는 신령해야 합니다. 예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그래서 늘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며 성소 생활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 부르세요. 진짜 예수 이름 부르세요. 예수교회는요, 그의 몸입니다. 예수의 몸은 예수의 생명이요, 예수의 능력이 넘칩니다. 예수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야 하는 곳이 교회요, 성도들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능력과 그 생명과 이적과 표적이 없다면 비판하지 말고, 누가 그러는데 그 무당인들이나 하는 거래. 귀신 쫓으면 그러고 병든 자 고치면 그것도 신비주의래 라고 하면서 욕하는 것이 아니라 구해야 된다는 거죠. 신령한 것을 구해야 된다는 거죠. 성경은 야고보서 1장 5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어요. 내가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보고 지혜와 지식이 부족하면 하나님 주신다 했으니 내게 주세요. 그럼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데 신적 권위가 넘치기를 원해요. 신적 권위. 말한 대로 된다면 이거 얼마나 무섭겠어요. 점쟁이 되라는 소리 아닙니다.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병든 자가 일어나고 귀신들이 소리 지르고 떠난다면 이거보다 큰 능력과 이적은 어디 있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종교인뿐이 안 됩니다. 나도 돌아봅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나도 종교인 아닌가?
종교인은 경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심판을 피치 못합니다. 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령의 사람, 자유한 사람, 진리로 자유한 사람, 영생을 소유한 사람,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소유한 사람으로서 성령의 사람으로 한 세상 살다 주 앞에 이르는 거룩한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으로 사람을 살기 원합니다. 내 말에 거해 주시고 내 눈빛에 거해 주시고 내 손끝에 거해 주셔서 바라만 봐도 만지기만 해도 귀신이 병든 자가 죽은 자가 일어난 놀라운 신적 권위가 드러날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내게 은사가 부족하면 은사를 주시고 능력이 부족하면 능력을 주시고 이적이 부족하면 이적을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